제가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린 그림을 보고 브러쉬 정보 좀 부탁이요. 무슨 브러쉬로 그리신 거예요? 이런 댓글 정말 많이 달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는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쉬가 뭔지 한번 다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브러쉬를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은 아니에요. 대부분 프로크리에이트를 구매하면 거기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그 브러쉬들 있죠. 그 기본 브러쉬들로 꽤 오랫동안 그냥 작업을 했었고요. 스케치에 있는 6B 연필 브러쉬와 잉킹에 있는 드라이 잉크 브러쉬, 스튜디오 펜, 그리고 에어브러쉬에 있는 하드 에어브러쉬로 대부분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요. 가끔씩은 텍스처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 기본 브러쉬 중에서 오일 파스텔 브러쉬, 그리고 보노보 초크 브러쉬도 좀 사용을 했었고요. 지금도 가끔씩 사용해요. 진짜 기본 브러쉬들로 외주 작업도 하고 개인 작업도 했었어요. 사실 프로크리에이트 기본 브러쉬들도 퀄리티가 꽤 좋은 편이라서 다른 유료 브러쉬들의 필요성을 잘 못 느끼고 있었었어요. 그러다가 점점 이 유료 브러쉬의 퀄리티가 높아지고 있다는 게 보이는 거예요. 특히 저는 수채화와 색연필로 수작업을 계속 하고 있던 상황이어서 디지털로 넘어왔을 때 그 수채화와 색연필로 제가 그렸던 그 느낌을 디지털로 좀 표현하려고 되게 부단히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포토샵에도 수채화 브러쉬 전부 다운받아가지고 다 써보면서 어떤 게 내가 원하는 느낌에 가장 가까운지 이런 것도 다 체크를 했었고요. 사실 다른 기법들보다 수채화가 진짜 디지털로 표현하는 게 되게 좀 어려웠어요. 왜냐면 이게 물감의 어떤 투명한 느낌뿐만 아니라 그 수채화 용지의 그 질감까지 되게 약간 좀 불규칙한 느낌의 그거를 다 표현을 하려면 디지털 느낌이 안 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가장 처음 구입했던 유료 브러쉬가 비비 브러쉬 세트였어요. 이 브러쉬는 비비안 마일드버거라는 작가님이 만드신 건데, 이 작가님이 만드신 수채화 브러쉬들이 저는 특히 너무 좋더라고요. 딱 제가 원하는 어떤 그런 느낌을 표현을 했었어요. 이 수채화 브러쉬로 채색을 하고 그 위에 6B 연필로 명암이나 디테일, 외곽선들을 그리면서 원래 수채화와 색연필로 제가 그렸던 방식을 가장 가깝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와, 이게 디지털로 되는구나 요즘. 이 중에서 watercolor hard edge 브러쉬를 저는 제일 많이 씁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유료 브러쉬 세트를 구매를 해도 그 중에서 쓰는 브러쉬는 진짜 몇 개 없어요. 나머지 브러쉬들이 안 좋다는 의미가 전혀 아니고 내가 내려고 하는 그 그림 스타일 그리고 그 느낌이 있으니까 딱 거기에 맞는 브러쉬를 계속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한 번 좀 익숙해지면 그 브러쉬만 계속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비비 브러쉬 세트 중에서 특히 watercolor 브러쉬와 이제 기존에 내장되어 있는 6B 연필의 조합으로 가장 많이 작업을 했었습니다. 요 브러쉬 콤보로 외주 작업도 꽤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 최근에 또 많이 쓰고 있는 브러쉬가 슬로마인드 작가님이 만드신 브러쉬 세트예요.
진짜 슬로마인드 작가님이 브러쉬를 너무 잘 만드셔서 여기 브러쉬 세트에 있는 브러쉬는 진짜 다 좋아요. 특히 저는 색연필 느낌은 다른 연필 브러쉬들을 써봐도 기존에 내장되어 있는 6B 연필만한 게 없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오랫동안. 근데 이 슬로마인드 작가님이 만드신 연필 브러쉬 중에 normal color pencil 브러쉬가 있는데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딱 제가 원하는 그런 그 색연필의 느낌을 너무 잘 표현이 되게끔 만드셨어요. Normal color pencil 브러쉬를 가장 자주 쓰긴 한데 다른 연필 브러쉬들도 다 질감이 너무 재밌게 잘 나와서 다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캘리그라피에 있는 글씨 쓰기 좋은 연필 브러쉬예요. 진짜 말 그대로 글씨 쓰는 것에 너무 최적화가 되어 있는 브러쉬 같아요. 우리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림 열심히 그리고 옆에다가 이렇게 글씨 쓸 때 되게 <laughs> 악필로 적어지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요 글씨 쓰기 좋은 연필 브러쉬는 진짜 내가 이렇게 연필을 잡고 종이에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뭐 이질감이라든지 불편함 없이 되게 잘 써져요. 저도 진짜로 그림 옆에다 글씨 써야 할 때 요 브러쉬로 거의 다 쓰고 있어요, 지금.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에 따라 쓰는 브러쉬가 다 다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림 스타일별로 어떤 브러쉬를 쓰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그림은 기존에 있는 브러쉬들로만 그렸는데요. 바로 하드 에어 브러쉬와 6B 연필로만 그렸고요. 그리고 이것도 기본 브러쉬인 스튜디오 펜으로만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기존 브러쉬인 6B 연필과 드라이 잉크, 하드 에어 브러쉬를 사용했고, 그리고 아까 BB 브러쉬에서 watercolor hard edge 브러쉬를 사용하여, 그리고 제가 커스터마이징해서 쓰고 있는 텍스처 브러쉬가 있거든요. 그것도 같이 조합해서 그렸습니다. 이 그림은 슬로마인드 작가님이 만드신 normal color pencil 브러쉬로만 그렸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제가 쓰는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쉬는 기본 브러쉬 중에는 6B 연필, 드라이 잉크, 하드 에어 브러쉬, 유료 브러쉬 중에서는 BB 브러쉬 세트에서 watercolor hard edge 브러쉬, 그리고 슬로마인드 작가님이 만드신 normal color pencil 브러쉬, 글씨 쓰기 좋은 연필 브러쉬. 이 외에도 제가 만든 텍스처를 내는 브러쉬가 있는데 이것도 자주 쓰고 있어요. 여러분, 브러쉬 저도 추천받습니다. 저는 연필 브러쉬 그리고 수채화도 너무 이렇게 막 물이 확 번지는 그런 어떤 수채화 느낌보다 좀 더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느낌? 채도가 높고 딱 모양이 끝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표현이 가능한 그런 수채화 브러쉬를 좋아해요. 그리고 저는 종이 질감 레이어는 쓰고 있지 않아요. 혹시 이런 저에게 또 추천해 주실 브러쉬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브러쉬들 쓰고 계세요? 우리 이런 거 한번 또 공유를 해보면 서로서로 참고하고 또 구매도 해보고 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